와, 씨발! 어? 버거? 아, 미친! 뚜하, 뚜비입니다.
아하, 아니에요.
오늘은 저희가 뭐죠?
공포게임!
네, 여러분들이 하도 해달라고 해서 제가 착하니까 해드릴 거예요.
진짜 해달라고 한 거 맞아요?
했어!
진짜요?
했어!
아, 다들 너무하시네. 무슨 공포게임을 해달라고 하세요.
반응이 재밌잖아.
아, 그래? 왜 공포게임 올린 적 없지 않아?
합시다.
에, go go.
챕터.
챕터.
챕터 누르세요, 챕터.
네, 눌렀어요. 어, 안녕! 대박.
쉣, 이거 뭐야?
뭐 하는 거예요?
어머, 얘 뭐야?
안녕!
야, 스킨 마음에 드는데?
뭐가 맘에 들어?
챗.
아래 이거 바지 맘에 든다, 바지.
이름이 햄버거인데?
햄버거?
얘가 말을 해.
어?
What's up?
말해?
I never really finished the game, but I give a lot. 10, 10, 10?
I잖아. 무슨 1 아니고 I야.
I라고?
이러고 있어. I, I, O.
야, 아니야. 야, I가 더 길잖아.
아니, 이거 I잖아.
아,
어? 너 뭐야? 왜 너 전등 들어? 나 왜 전등 없어? 너 왜 너만 전등 들어?
나 이거, 나 그냥 생겼는데?
어, 왜 나는 전등 안 줘? 나 방금 말 걸었는데?
<laughs>
야, 왜 나 안 줘?
야, 근데 이거 별로 효과가 있네?
그니까, 왜 나를 안 줘?
얘 줘야 되는 거 아니야?
어이없어. 왜 나만 안 주지?
어디로 가?
그니까, 어디로 와?
Group only인 것 같아. Group only.
Group only.
이 버튼을 누르래요.
이 버튼이요? 이. 안 되는데요?
안 되는데? What the fuck? 아, 야!
아, 이거 누르고 있어야 하네. 꾹, 꾹 누르.
아니야! 야, 옆에 플레이가 있어.
아, 그래, 아, 그래. 위에 거 눌러, 아래 거 눌러.
Join.
조인.
어?
어, 이게 뭐야? 니가 방 만들어봐.
아닌데?
아니라고? 아니, 뭐 어떻게 하는 거야?
Create, 아, create구나.
아, 여기서 뭐 어떡하라고. Start solo?
챕터 1. 파티, 파티.
아, 오케이, 오케이, 파티.
야, normal로 할 거지?
어, 아마도?
Nightmare는 우리 뒤질 것 같아서 normal로 하겠습니다.
나 방이 하나 생긴 것 같은데?
들어오세요.
님 방 만들었어요?
어.
아, 뭐야, 나도 만들었잖아.
아, 그러면 너 가만히 있어. 내가 들어갈게.
아, 이거 I가 아니라 1이었나 보네. 야, 왜 나한테는 I로 뜨지? 왜 나는 I, 오, 스타트 눌러요? 누를게요.
스타트가 어딨어?
Are you ready? Are you ready 이러는데? No.
그래, 아니, 안 돼.
아, yes. 눌렀어.
아, 오!
오, 화면 까매져.
아, 무서워.
<laughs> 누가 보면 님 롤러코스터 타고 있는 줄 알겠어요.
야, 롤러코스터.
롤러코스터 이렇게 딱 이렇게 올라가는데.
나 잘 타거든? 야, 니가 더 못 타잖아.
<laughs> 어이없어. 뭐라고?
뭐야?
뭐야?
이거 뭐야?
뭐라고 하는데 얘가 run 뛰라고?
C? Run? 아, 뭘 누르, 아, F2 있잖아, 위에.
F2 어디? 아, 이거?
그거 누르면 뛰어진다는데?
뭐야, 이거 어떻게 하는 거야?
괜찮아, 우린 걸어서 갈 수 있어.
오케이, 오케이.
야, 이거 손전등 뭐 없어도 되냐? 아, 무서워, 씨.
아, 씨! 아! 야, 내 얼굴 봐봐.
왜?
여기 빛인데 네 얼굴 보니까 무서워.
어? <laughs> 웃긴데? 야, 니 표정. 아, 가자.
오케이. 이거 발자국 소리 들리네?
뭐야? This door is locked. I should look for another way. 아, 못 읽었는데.
야, 이거 점프도 안 돼.
어쨌든, 이게 문이 잠겼대요.
어쩔 TV. 뭐 앞에 안 보이니까.
그러니까. 어디로 가? 씨.
야, 근데 님 저만 이거 마우스 안 보여요? 시프트랑 걸린 것처럼.
나도 안 보여.
그치? 야, 나 지금 이거 알림이 떴는데 이거 해제를 못해.
<laughs>
아, 어떡해.
여기 뭐가 있어.
이게 뭔데?
몰라? 너 먼저 가.
너 뭐?
너 먼저 가. 너 먼저 가.
아, 니가 먼저 와. 아, 니가 어디 가봐.
너 먼저 가면은 역덕파도 돼.
야, 너 보면서 갈게. 니가 앞에 와봐. 난 뒤 볼게.
야, 씨. 문이 있다.
뭐야, 이것도 좋아한데?
This door seems locked to 아씨.
뭐야? 야! 헐! 야, 이게 뭐야? 징그러워.
왜?
여기 눈 박아봐. 완전 징그러워.
아, 아.
이게 뭐야?
아, 뒷문으로 가래. 뒷문.
뒷문?
뒷문이 어딨어?
아, 이거 발자국 소리 들리는 거 봐. 이거 뒷문이야?
어, 여기 있다.
이거야? 안 되잖아!
뚝배기! 어, 뭐야.
발자국.
야, 여기, 이거 옛날에 그거 아니야? 우리 막 물감 막 발에 찍어가지고 나비 만들고.
아, 그래!
야, 이거 아트를 해놨네. 어, 너무 잘했다.
야, 대박.
얘 발자국 따라가는 것 같은데?
그런 거 같아. 가보자. 왜 여기 발자국 끊겼는데?
어?
발자국 끊겼어.
뚝배기! 야, 어머야.
어머나. 뭐야, 여기 체육관인데?
어, 여기서, 배드민턴 치면 되나?
발자국 소리 들어봐, 발자국 소리.
응, 안 들려.
안 들려, 너?
응. 나 소리 꺼놨어.
아, 오케이. 왜 안 들려?
쭈빼기!
이번 안 올랐다. 야, 비 내려.
우산 안 갖고 왔는데.
아이씨, 실례할까 머리에.
야, 이럴 땐 실례할까봐 <laughs> 머리에다 놓고.
실례할까 머리에.
플러스 션.
이건가? 어? 여기서 누가 나왔어, 또.
어?
또 어디로 가라는 거야? 너 오고 있냐?
어. 여기가 학교인가? 체육관 있는 거 보니까.
그런가 봐, 여기 학교 같아. 여긴 또 뭐 하는 곳이? 뭐야?
야, 클릭해, 클릭.
쭈빼기!
뭐야? 야, 벌레 있어!
야, 열쇠 얻었어.
어, 그래. 야, 열쇠를 뭐 하나 보다.
열쇠.
야, 무서워, 근데.
이거 뭐야?
야, 여기서 뭐 강령수, 막, 악마 소환, 어, 악마 소환됐다.
야, 저, 파리, 파리, 파리.
야, 너가 악마야. 너 악마 소환. 열쇠를 어디서 쓰는 거지? 어, 아까 거기서 가.
첫 번째 문 아니야?
그런 것 같아.
아, 네 발자국 소리랑 내 발자국 소리랑 같이 들려서 더 무섭다. 이건 뭐 하는 문이지? 여기서 누가 나왔는데 또?
쭈빼기!
아, 문 열렸어. 이건 뭐라고 써져 있는 거야? 읽어봐.
Cherry blossoms bloom upon the 한자.
야, 나 끼었어.
<laughs> Arrival of the 한자. 이거 뭐야? 한자 읽어봐. 너 한자 알아?
아니?
아이씨. 가자.
<laughs>
어, 튜브다. 어. 나 수영하고 싶은데 여기 물 있네.
오. 아, 오케이, 오케이. 들어가면 죽나?
그럴 것
안 들어가죠?
자, 제가 유튜브를 보고 왔습니다.
보험지박 게살볶음 만들어. 어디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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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같이 가.
체육관, 체육관. 체육관에 문이 있대요.
저건가 문?
열쇠 있지?
어. 문이 두 개인데? 큰 거랑 작은 거 하나.
둘 다 해봐.
작은 거부터 열어볼게. 열렸다 이거.
어? 대박.
뭐 사라졌는데? 근데 왜 안 열려? 이씨, 야, 열쇠는 너 거 사라졌어.
뭐야? 오, 씨!
어?
뭐야? <laughs>
뚝배기. 터치야 열리네.
야, 아, 폭탄인 줄?
벚꽃 사보잖아.
벚꽃이네.
뭐야?
뭐가 있어, 벚꽃에.
벚꽃에 뭐가 있다고? 어디? 뭐가 적혀져 그림이
아, 귀신 그림인데?
가오나시.
<laughs> 가오나시가 왜 나와?
아니, 가오나시 같아.
야, 문 있어.
뭐라고 적혀져 있어.
She likes to mimic them.
이거 왜 거울이 안 비켜? 아, 깜짝이야!
왜? 왜? 왜?
너 안 들려?
좀 이상한 소리가 들렸어.
그치. 어디서 난 거지?
아씨, 무서워! 아!
어디서 난 거야?
일단 문이 하나 더 있을 거야.
예. 여기 있긴 한데, 열렸다.
어디?
구찌, 구찌, 구찌.
어딨어?
기우, 어?
어딨냐고.
바로 옆문. 야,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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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야, 여기. 야, 여기 구찌 있어. 이거 훔쳐가자.
어! 대박!
이거 훔쳐가자.
구찌! 나이키!
디오, 디오.
헉! 야, 이거 유명한 브랜드인데 그거 뭐였더라, 이름이? 어쨌든. 야, 여기 명품 많은데?
깜짝이야. 너 무슨 소리 안 들렸어?
소리 들렸어.
들렸지?
어느 곳을 갈까요? 너 먼저 가세요.
전 여기요. 안.
아우.
여기 음악실인가 봐.
대박.
우와.
어디로 가?
여기 구멍. 여기 뭐라고 써있어. 이거 읽어봐.
아, 글씨 너무 작은데?
그치?
야, 너무 작아.
그냥 들어가자. 어.
아, 뭔 소리야!
열쇠 있어야 하는 거 아니야?
아, 음악실에서 찾아보자. 어? 아니네.
야, 너 무슨 실핀 없냐? 머리핀?
아, 없어.
그런 걸로 한번 따보자.
<laughs> 야, 젓가락, 젓가락.
빠질 수도 있어. 어, 야, 대박!
왜?
여기 뭐 있어. 일로 와봐. 일단 열쇠는 챙겼는데 일로 와봐.
아, 씨발!
여기 움직여.
아, 야, 너 왜 이렇게 태연해?
가까이 가서 와봐. 가까이 가서 봐봐. 야, 그림자도 있어.
어?
어? 사라졌는데?
아, 미친나봐.
너 사라졌어?
어.
사라졌지. 왜 사라졌지? 일단 가자. 열쇠 찾았으니까.
야, 너 왜 안 놀라?
와. 아하, 저 최근에 뭐지?
좀.
그 French Revolution 탄 사람이에요.
야, 나는 두 바퀴 도는 거 샀어.
어쩌라고.
<laughs>
뚝배기. 열었다. 야, 이건 왜 안 열려?
너무,
이건 뭔데? 뭐야, 뭐야? 뭐야, 뭐야? 어, 아, 들어!
어, 깜짝이야, 네 얼굴. <laughs>
이거 뭐야? 아무것도 안 보여.
뭐야?
찰박찰박거려, 찰박찰박.
야, 저거 뭐야? 사람인가?
어, 그런 거 같아. 한번 가보자.
야, 너무 대박.
아까 사라진 걔 아니야? 아까 사라진 거.
아이씨.
아, 맞는 거 같은데. 하얀색인데. 아, 아닌가? 아니,
난 빨간색인데?
왜 갈수록 점점 멀어지는 거 같지? 야, 이제 울어.
울지 마세요. 어?
꽝! 하는데, 얘가?
사라졌는데?
너는 소리 안 들려?
들려, 니한테서.
아, 그래? 여기 한번 열어볼게. 오, 열렸다.
야, 기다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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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다려.
대박. 얼른 와.
아, 무서워!
아, 이렇게 느려. 얼른 와.
어, 너 빨간색이야. 어, 아니네.
어, 얼른 와.
어, 여기 일본이다. 헉, 대박, 나 일본 왔어.
응. <laughs>
왜?
그 진짜 거리가 1분 같아.
되게 센가 치히로 느낌.
오, 생각지로 인정.
헉, 라면집이다. 가자.
오케이. 근데 나 어제도 먹었는데.
아, 라멘이잖아, 일본은.
아, 그러니까 라멘을 먹었다고.
아, 라멘 먹었어?
어.
아, 대박.
라면 말고 라멘.
<laughs>
미소라멘.
아, 미소 그거 맛있는데. 어? 버거?
깜짝이야.
야, 너도 봤어?
야, 뭐 이상한 이게 뭐야.
보복이신 그 소인등 띵동 하는 그거. 근데 여기 진짜 센가치히로 아니야? 여기 온탕, 온탕. 목욕탕. 여기 센가치히로잖아.
어, 그래.
야, 여기 치히로랑 하쿠가 여기로 갔었는데?
야, 빨리 가자.
아, 하쿠가 여기로 갔었다고. 근데 여긴 통로가 없어.
응. French Revolution 탄 너가 먼저 가.
그래? <laughs> 이거 센가치히로 모티브야? 이게 뭐야?
하, 무서워.
열렸다. 영어로 뭐라 뭐라 하는데?
Find the key, 아씨.
오른쪽에 법칙. 나 오른쪽으로.
어, 깜짝이야.
이게 뭐야? 오른쪽으로 계속 가겠음.
야, 기다려봐.
오른손의 법칙이라고 이런 이름이 있던 거야.
야, 기다려, 기다려봐. 야, 어디 갔어? 야, 너
야, 여기 뭐 있는, 찾은 것 같은데?
오른쪽으로만 갔어?
어, 여기 찾은 것 같아.
어.
야, 오른손의 법칙 이거
야, 온 곳이잖아. 아까 온 곳.
아, 그래?
아까 우리가 여기로 시작했잖아.
그렇네?
야, 우리 같이 다니자. 이 길 잃으면은, 어우, 씨, 망해.
어. 대잔도. 그럼 이번에 왼쪽으로 가? 어디로 가야지?
난 너만 따라갈게. 나 무서워.
아, 뭐 무서운 것도 나 먼저 보이겠다고 그런 거냐?
야, 너 French Revolution 탔으니까 괜찮아. 어, 야, 뭐야, 저거?
여기 아니야?
야, 저 그림 뭐야?
뭐야, 여기?
그림 뭐야?
나 뭐 얻었는데? 키 찾았어.
어, 그래, 그래, 가자.
가자, 가자. 이거 근데 어디에 쓰는 거야? 키 찾았는데?
뭐, 문 열겠지.
근데 이게 세 번째 키라는데? 아, 아까 두 번 찾았으니까 이게 세 번째 키?
그래.
어, 여기는 끝이다. 여긴 아니야. 아우, 미로를 이렇게 만들어서 저기 빛이 보이는데? 어, 사람이다. 야, 얘 내 대가리 자꾸 흔들어. 야, 뭐야, 얘 나 어디로 와줬는데?
어?
야, 나 태초마을인데?
너 죽었어?
어, 그런 것 같아. 얘한테 발각이 되면 안 되는 것 같아.
야, 걔.
일단 키는 다시 찾았어.
안녕하세요.
찾으러 왔어.
야, 나도 죽었어.
아, 그래?
근데 쟤는 별로 안 무서워.
어, 그렇긴 한데 쟤 만나갖고 죽으면 키가 사라지거든. 다시 받으러 가면 되긴 해. 나 이미 길을 기억해놨어.
어, 그래, 가자.
오케이, 너가 앞장서.
아니, 근데 난 길을 몰라. <laughs>
열쇠 길은 내가 알고 있으니까 네가 문을 찾아.
아니, 아니야.
아, 문을 네가 찾아와.
싫어!
네가 찾아.
무서워.
너만 믿고 따라가겠음.
아이씨.
아, 빨리 가, 빨리 가. 왜 난 키 갖고 있잖아. 난 키 찾았으니까 네가 문 찾아.
아, 왜. 씨, 나 걔 이렇게 모자 쓰네, 씨. 나, 아니, 여기 아닌 것 같아.
어, 여기 아니야.
아, 무서운데. 그래도 오고 있지?
응.
왜, 어디가?
여기 뭐 길이 있나, 이거.
여기서 아까 귀신이 나왔는데.
아니야, 여기 아니야, 여기 아니야. 내가 무슨 그림 있었는지 기억해. 막다른 길이야, 막다른 길. 아, 여기도 막다른 길이네. 여기도 막다른 길.
아, 진짜 여기 왜 이렇게 빡치게 만드네.
야, 아까 귀신 나왔던 거긴데? 여기?
아, 귀신이 있던 이유는 거기가 출구여서 막고 있는 거지 않을까? 야, 저기 가보자.
네가 앞장서라.
넌 못 지나간다.
아, 봐봐, 죽잖아. 아, 뭐야.
야, 거기 있는 것 같아, 출구가. 걔가 막고 있는 거 보니까.
아니야, 근데 걔를 어떻게 피해?
따돌리면 되지 않을까? 어떻게.
어떻게 따돌려?
짜증나, 진짜. 일단 그 물 그림을 한번.
아, 일단 열쇠 다시 받아와야 돼.
아.
기다려, 기다려. 어딨어?
야, 근데 저 그림 무섭단 말이야. 너무, 야, 저거 V라인이 아주 정확한데? 저 사람?
헉, 그러네?
오, 야, 대박.
대박.
야, 수술 어디서 받으셨어요?
아, 수술 자연이에요. 아, 네가 하자고 했잖아.
아니, 내가 하자고 한 거 아니고 뚜린이가 해달라고 해서 나는 그저 구독자의 바람에 따랐을 뿐인데 넌 구독자가 해달라는데 못 해주니?
아니, 해달라고 해서 네가 했잖아. 아니, 당연하지. 근데 네가 앞장서야지. 채널 주인 너잖아.
아니야. <laughs>
채널 주인 너잖아.
아니, 걔 왜 달리기가 쳐 빨라가지고, 씨. 뭐야, 어디 갔어? 여기 있네.
어떤 게? 야, 씨, 안
미쳤나봐. 야, 잠깐만. 유튜브 볼게.
어.
구독. 야, 그거 그림 쪽으로 가야 돼.
아, 짜증나.
<laughs> 진짜.
가서 뭐 어쩌라고?
잠깐만 더 볼게. 일단 물 쪽으로 가야 되는 건 맞고.
개 짜증나.
야, 나 따라와봐. 겁나 무섭긴 한데. 여기서 이쪽. 야!
봐봐, 있던 거 맞잖아.
탈출해! 너라도!
아니, 나 죽었어.
아씨.
아, 있는 거 맞잖아.
아니.
쟤 움직이나 봐, 계속.
왜 움직여? 그냥 곱게 좀 가만히 있지.
일단 키 다시 받으러 가야 돼. 야, 발자국 소리.
미친나봐.
발자국 소리, 발자국 소리.
아, 여기 있다! 아! 오! 야, 여기 있다! 야, 어디 있어?
오, 여기 있어.
야, 여기 있네? 야, 키.
키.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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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안 열려. 아, 열렸다.
나 들어왔는데? 아, 야, 우리.
아, 나 아까 걔 너무 싫어.
어?
뭐야?